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복잡한 경제학을 세상에서 가장 알기 쉽게 풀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정말 흥미진진한 전략의 세계, 바로 순차 게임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준구, 이창용 교수님의 경제학 원론 교재를 바탕으로 여러분을 최고의 전략가로 만들어 드릴게요. 오늘 우리가 떠날 여정의 지도인데요. 먼저 왜 순서가 중요한지, 순서 하나가 어떻게 모든 판을 뒤집는지 알아볼 거고요. 그 다음엔 게임나무라는 아주 강력한 지도를 통해 상황을 분석하는 법을 배울 겁니다. 그리고 나면 상대방의 허풍, 즉 공허한 위협을 꿰뚫어보는 방법을 익히고, 반대로 내 약속은 어떻게 믿게 만드는지 그 비결도 알아볼 겁니다. 마지막엔 오늘 배운 모든 걸 깔끔하게 정리하고 여러분의 머릿속을 번뜩이게 할 질문 하나를 던져드릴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 누군가 먼저 딱 행동하는 걸 보고 아, 그럼 나는 이렇게 해야겠다 하고 결정하는 거요. 바로 그 순간 왜 전략의 차원이 완전히 달라지는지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바로 그겁니다. 정말 중요한 질문이에요. 가위바위보랑 체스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가위바위보는 하나, 둘, 셋 하고 동시에 내잖아요. 그런데 체스나 바둑은 어때요? 상대가 어디에 말을 놓는지 보고 내 다음 수를 결정하죠. 이게 바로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경제학에서는 이걸 좀 있어 보이는 말로 순차 게임이라고 불러요. 뭐 별거 아니고요. 한마디로 순서가 있는 게임이라는 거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는 뭐다? 상대방의 행동을 보고, 즉 알고 내 선택을 한다는 거예요. 이 정보의 차이가 모든 전략의 출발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순서가 있는 게임, 경제학자들은 대체 어떻게 분석할까요? 그냥 머릿속으로만 생각할까요? 아니죠. 우리에겐 아주 강력한 지도가 있습니다. 그 지도를 함께 펼쳐보시죠. 자, 화면에 보이는 이 그림, 이게 바로 게임나무라는 거예요. 나무 뿌리에서 가지가 쫙 뻗어나가는 것처럼 생겼죠. 맨 위에서 시작해볼게요. 도전자 애드맨이 먼저 선택을 해요. 시장에 진입할까 아니면 포기할까? 만약 진입한다를 선택하면 이제 공이 누구한테 넘어가죠? 맞아요. 기존에 있던 기린한테 넘어갑니다. 기린은 이제 두 가지 선택지가 있어요. 그래, 들어와라! 같이 먹고 살자 하고 수용을 하던지, 아니면 어딜 감히 하면서 높은 생산량으로 싸우는 대응을 하던지요. 그리고 각 가지의 맨 끝에 있는 숫자들이 보이시죠? 이게 바로 그 결과로 두 회사가 벌어들일 돈, 즉 이윤이에요. 어때요? 한눈에 모든 상황이 싹 들어오죠? 자, 그럼 이 복잡해 보이는 지도를 보고 어떻게 길을 찾아야 할까요? 보통은 시작부터 보잖아요. 그런데 진짜 고수들은 그렇게 안 합니다. 완전히 거꾸로 생각해요. 타임머신을 타고 게임의 맨 마지막 순간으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부터 묻는 거죠. 자, 이제 모든 게 끝났어. 이 상황에서 상대방은 과연 뭘 선택할까?
이렇게 마지막부터 한 단계 한 단계 거꾸로 거슬러 올라오면서 최적의 수를 찾는 기법. 이걸 바로 역진귀납법이라고 합니다. 정말 멋지지 않나요? 바로 이 역진귀납법을 쓰면 아주 재미있는 걸 발견할 수 있어요. 상대방의 협박이 진짜인지 아니면 그냥 뻥인지 말 그대로 속을 훤히 들여다볼 수 있게 되거든요. 와, 예리한데요? 맞아요. 딱 보면 그렇죠. 기린이 너 들어오면 가만 안 둬 하고 으름장을 놓으면 에드맨은 마이너스 오억 손해볼 게 뻔하니까 당연히 에이, 안 들어가는 게 낫겠다 생각할 것 같죠? 하지만 과연 그게 전부일까요? 경제학자들은 이런 걸 공허한 위협이라고 불러요. 이름 그대로 속이 텅 비었다는 거죠. 왜냐하면 막상 그 상황이 닥치면 위협한 사람 자신한테도 손해라서 절대 실행에 옮길 수 없는 협박이거든요. 자, 이 표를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될 겁니다. 왼쪽은 에드맨이 들어오기 전이에요. 이때 기린은 막 소리치죠. 들어오기만 해봐! 높은 생산량으로 아주 박살을 내줄 테니! 그런데 오른쪽, 에드맨이 진짜로 시장에 들어온 후의 상황을 보세요. 기린의 속마음은 어떨까요? 아, 진짜 들어왔네. 이제 와서 싸워봤자 나도 삼십억밖에 못 버는데 그냥 같이 먹고 살면 오십억을 버네? 자, 여러분이 기린이라면 뭘 선택하겠어요? 당연히 오십억이죠. 그러니까 싸우겠다는 말은 뭐다? 결국 지킬 수 없는 그냥 말뿐인 공허한 위협이었던 겁니다. 에드맨도 바보가 아니에요. 이걸 다 꿰뚫어보고 있는 거죠. 아, 저거 뻥이구나. 그래서 어떻게 할까요? 과감하게 진입을 선택합니다. 그럼 기린은 울며 겨자 먹기로 수용을 하겠죠. 이게 바로 뻥이나 허풍을 싹 걷어낸 진짜 현실적인 결과, 이 게임의 완전 균형이라는 겁니다. 그럼 이런 생각이 들죠. 아니, 그럼 기린은 맨날 당하고만 있어야 하나? 내 위협을 진짜로 믿게 만들 방법은 없을까? 있습니다. 아주 강력한 방법이 있어요. 그 해답이 바로 공약입니다. 이건 그냥 말로 하는 약속이 아니에요. 내가 나중에 딴 생각을 못하도록 스스로를 묶어버리는 행동입니다. 예를 들어 기린이 에드맨이 들어오기도 전에 돈을 엄청나게 쏟아부어서 생산시설을 두 배로 늘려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죠? 이제는 높은 생산량으로 싸우는 게 오히려 더 이득이 되는 상황으로 바뀌어버리죠. 이렇게 내 퇴로를 스스로 차단해서 내 말이 진심이라는 걸 보여주는 아주 고단수의 전략입니다. 이런 전략적인 공약, 비즈니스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어쩌면 역사상 가장 위대하고 극적인 공약의 사례를 우리는 바로 우리 역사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바로 임진왜란의 영웅 이순신 장군님의 이야기입니다. 명량해전, 다들 아시죠? 단 십삼 척의 배로 백삼십삼 척의 왜군과 맞선 전투.
이때 장군님께서 병사들에게 하신 말씀이 바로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입니다. 이건 그냥 멋진 말이 아니었어요. 도망간다는 선택지 자체를 없애버린 겁니다. 후퇴라는 길을 스스로 막아버려서 우리에게 남은 길은 오직 죽기 살기로 싸워서 이기는 것 밖에 없다는 것을 아군과 적군 모두에게 보여준 거죠. 이건 역사상 가장 강력한 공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나눴는데요. 우리가 오늘 찾아낸 이 강력한 전략 도구들 한번 쭉 정리해 볼까요?
오늘 배운 내용 딱 다섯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순차 게임에서는 순서가 모든 걸 결정한다. 둘째, 이 게임의 지도가 바로 게임 나무다. 셋째, 이 지도를 푸는 열쇠는 끝에서부터 생각하는 역진귀납법이다. 넷째, 이걸 이용하면 상대방의 공허한 위협, 즉 뻥을 간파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내 말을 믿게 하려면 스스로 퇴로를 막는 공약이 필요하다. 어떠세요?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은 이제 어딜 가서든 전략가 소리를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여러분의 인생, 직장 생활 혹은 중요한 협상에서 이 역진귀납법, 즉 거꾸로 생각하기를 적용해 볼 수 있는 부분은 어디일까요? 내가 정말로 원하는 마지막 그림을 먼저 그려보고 거기서부터 거꾸로 계산해서 그렇다면 지금 내가 둬야 할 첫 수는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는 거죠. 이 전략적 사고 하나가 여러분의 내일을 그리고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